장민호 결혼식 초대 손님 명단, 우정과 의리, 그리고 감사의 정이 담긴 따뜻한 이야기. 트로트 신사로 불리는 장민호의 결혼식은 단순한 음악이나 문화, 연예계의 행사가 아니다. 그것은 바로 그가 걸어온 길 속에서 만난 사람들의 진심 어린 사랑과 인연을 다시금 확인할 수 있는 특별한 자리이기도 하다. 그래서인지 장민호 결혼식 초대 손님 명단은 단순히 유명 인사들의 이름을 넘어 그 안에 담긴 깊은 의미로 인해 더욱 큰 관심을 받고 있다. 관계자에 따르면 장민호의 결혼식은 화려하면서도 아늑하고 품격 있는 비공개 공간에서 진행될 예정이다. 소규모로 치러지지만 초대된 모든 손님들은 신랑과 특별한 인연을 가진 이들이다. 음악 동료, 오랜 친구, 그리고 함께 인생의 길을 걸어온 사람들까지 각자의 자리에서 장민호의 여정을 함께해온 이들이 모이는 자리인 것이다. 무엇보다 트로트계를 대표하는 절친들, 즉 영탁, 이찬원, 김희재, 정동원 등은 빠질 수 없다. 이들은 미스터 트롯을 통해 형제 같은 끈끈한 우정을 쌓았으며 무명 시절부터 현재의 성공까지 서로를 응원해온 특별한 인연이다. 팬들은 결혼식 당일 이들이 함께 축하하며 웃고 울던 그 따뜻한 순간들을 다시 볼 수 있을 것이라 기대하고 있다. 미스터트롯 패밀리가 한자리에 모여 맏형의 결혼을 축하하는 모습은 아마 그 자체로 한편의 감동 드라마가 될 것이다. 또한 초대 명단에는 대한민국 가요계를 대표하는 대선배 가수들도 포함되어 있다. 남진, 태진아, 송대관, 홍진영 등 장민호와 함께 무대를 빛냈던 이들이다. 세대는 다르지만 모두 음악으로 맺어진 동료애를 나누어 온 사람들이기에 그들의 축복은 한층 더 깊은 울림을 준다. 오랜 세월 무대 위에서 쌓은 인연이 결혼식장에서 다시 이어지는 장면은 진심으로 노래하는 가수 장민호의 인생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순간이 될 것이다. 여기에 가족과 어린 시절 친구들도 빠질 수 없다. 고향에서 함께 자라온 이웃과 학창시절을 함께한 친구들, 그리고 지금의 장민호를 있게 한 가족들. 그는 지금도 늘 소박하고 효심 깊은 아들, 성실한 친구로 기억되고 있다. 이들은 단순한 하객이 아니라 그의 인생을 지켜본 증인들로서 함께 서게 될 것이다. 특히 많은 팬들의 관심을 끄는 것은 방송계의 유명 엠씨들과 예능인들이다. 박수홍, 김성주, 이지혜, 붐 등과 같이 오랜 시간 방송에서 호흡을 맞춘 이들이 초대받은 것으로 알려졌다. 이들은 단순히 축하객이 아니라 결혼식의 분위기를 이끌고 따뜻한 웃음을 선사하는 행복의 메신저 역할을 할 것으로 보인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감동적인 부분은 바로 팬들의 초대이다. 수많은 팬들이 직접 참석하진 못하지만 장민호는 그동안 함께해온 팬들 중 일부를 상징적으로 초대해 자신의 긴 여정에 함께해준 고마운 이들에게 감사의 뜻을 전한다고 한다. 무대 위에서, 방송에서, 그리고 삶의 순간마다 그를 지켜봐준 팬들은 이번 결혼식에서도 그의 행복을 진심으로 축복하는 또 다른 가족이 된다.
이처럼 초대 명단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것은 단순한 유명인들의 이름이 아니라 감사와 우정, 그리고 인연으로 엮인 하나의 아름다운 교향곡이다. 결혼식 날 그는 단지 한 사람의 신랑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아들, 친구, 그리고 동료로서 그 무대의 중심에 설 것이다. 아마도 그래서일 것이다. 비공개로 진행되는 결혼식임에도 불구하고 이 소식은 대한민국 전체에 따뜻한 울림을 전하고 있다. 그 이유는 단 하나. 이 결혼식은 사람과 사람 사이에 진정한 마음이 모인 자리, 그리고 장민호라는 이름이 품고 살아온 의리와 정의 이야기이기 때문이다.